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류의 역사에서 나타난 것들 중에 가장 혁명적이다. A.W. 토저라고 하는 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류의 역사에 나타난 모든 것들 가운데 가장 혁명적인 사건이다. 그런 평가를 했습니다. 이분이 십자가 사건을 혁명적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십자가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또 판단을 다 전복시키는 그런 의미가 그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보내셨고 그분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인하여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다. 이 십자가의 복음은 인간의 생각, 인간의 이성, 인간의 판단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이죠. 이 십자가의 도는 당대의 사람들에게나 혹은 지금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이것은 그저 어리석어 보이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자가의 도를 전하면서 그는 십자가가 어리석어 보인다라고 하는, 미련해 보인다라고 하는 표현을 반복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만 사도 바울은 이 미련하다, 어리석다라고 하는 표현을 5번이나 반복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십자가의 사건은 당대의 사람들에게는 패배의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당대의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로마에 대항하던 사람들, 그들을 처형하는 죽음의 장소였을 뿐이고요. 때문에 당대의 사람들은 십자가에 대하여 말하는 것조차도 풍습 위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십자가를 거론하는 것, 십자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 그것조차도 헬레니즘의 문화 속에서 살던 사람들에게는 풍습 위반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 사건을 구원의 능력이라고 믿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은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해 보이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이 진리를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십자가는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사건이라고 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전해주고요. 그리고 그 십자가는 세상의 진리를 전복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의 궁극적 기적이고 지혜의 결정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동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믿고 깨달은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그 존재를 전적으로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사순절을 눈앞에 둔 우리에게 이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회 수요일을 앞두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복음을 그렇게 믿고 받아들임으로 십자가 복음의 능력 안에서 새로워지는 경험을 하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의 복음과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가장 잘 깨달아 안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십자가를 강조하고 십자가를 증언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가 바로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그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의 존재가 변화되었고 삶의 내용이 변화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알기 전에 그는 자기 자랑을 따라서 살던 사람이었고 자기 신념에 충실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십자가를 깨닫기 전에 그는 율법적인 의를 자랑하고 그것을 고집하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그는 전적으로 달라졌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자기가 그동안에 자랑하던 그 자랑과 의는 다 보잘것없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그는 자신이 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자신은 자랑거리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그저 죄인의 괴수라고 하는 것을 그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어리석고 미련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가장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을 살았지요. 그가 전하던 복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을까? 바로 십자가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그 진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서 그가 가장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 관심을 가지고 본문을 읽어보면 그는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의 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가 오늘 우리가 만나고 있는 고린도 전서인데, 그는 고린도 교회의 안부 인사를 전한 다음에 고린도 교회의 분열의 문제를 다루고 그리고 나서 바로 십자가를 그들에게 증언합니다. 오늘 본문 18절의 내용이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그 십자가의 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멸망하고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어리석은 것이며 있을 수 없는 일처럼 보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십자가의 도는 무엇일까요? 여기 도라고 번역되는 단어는 그 유명한 로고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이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는 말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 레고에서 나오는데, 그래서 이 로고스라고 하는 개념 안에는 그 헬라의 세계에서는 말, 기준, 이성, 정신 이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에 들어오면서 성경에서는 말씀 혹은 구원의 말씀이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로고스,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알려주신 구원의 말씀이라고 하는 의미로 사도 바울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원의 말씀, 이것이 능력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면서, 그러니 구원받은 여러분은 바로 그 십자가의 도를 따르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간절하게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은 십자가의 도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십자가의 도를 따르십시오 라고 강조하는 단순하고 분명한 이유가 있었지요. 그것은 십자가의 능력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능력은, 그리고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에 대한 유일한 처방전은 바로 십자가에 있다고 사도 바울은 믿고 있었던 것이죠. 잘 알려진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많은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고린도 교회는 은사를 자랑하다가 다툼이 생겼고요. 그리고 분쟁이 생겼습니다. 또 끼리끼리의 문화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신분과 배경을 자랑하다가 가난한 사람들을 차별하는 그런 문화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문화, 갈라지고 다투고 분열하고 하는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이 내릴 수 있는 처방전은 오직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여러분을 교회되게 한다고, 십자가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원을 받은 여러분은 십자가의 도를 따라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현대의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상에 주님이 세우신 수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 시대의 교회들마다 수많은 문제들과 분열의 역사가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들마다 다툼의 소리가 있습니다. 분쟁의 소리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싶은 만큼 분쟁과 다툼이 있습니다. 또 교회들마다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을 추종하고 세상의 화려한 문화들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주님의 교회라고, 주님의 몸이라고 고백하지만 그 교회들마다 십자가가 강조되고 십자가의 복음이 세워지기보다는 도리어 인간적인 소리들과 또 세상의 방법들이 강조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 교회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붙잡아야 될 진리가 어디에 있을까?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도라고 믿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말씀, 이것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질문해야 되죠. 십자가가 과연 어떤 내용을 품고 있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일까? 십자가의 도가 과연 어떤 내용을 담고 있기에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가 되는 것일까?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에 대해서 너무 익숙하지만 십자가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십자가의 복음은 무엇을 품고 있는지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을 갖지 못한다면 우리는 십자가의 능력과 상관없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사도 바울의 이 복음을 들으면서 우리가 함께 물어야 될 질문은 십자가의 도에 담겨 있는 진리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함께 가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먼저 십자가의 도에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고 하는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십자가에서 우리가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가능케 하고요. 그리고 그 십자가는 우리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는 그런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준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그가 고백한 것처럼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가능한 고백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또 함께 고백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느니라. 여러분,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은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십자가에 못 박을까를 사도 바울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라고요. 여러분, 육체와 함께 탐심과 그리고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그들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게 하는 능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십자가를 통해서 죽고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 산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성 프란시스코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성 프란시스코는 다미안 성당에서 십자가에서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이죠. 그 뒤에 프란시스코의 관심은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는 그를 인도하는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통해서 그분의 가난과 겸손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프란시스코의 삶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고 그의 모든 것을 풀어주는 열쇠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분과의 일치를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와의 일치를 추구하며 <clears throat> 살아갈 수 있었기에 그는 자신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수치와 모욕과 불쾌한 것을 그리스도를 위한 사랑 때문에 달게 감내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십자가의 빛을 통하여 프란시스코가 전적으로 새로워질 수 있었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십자가가 빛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빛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고, 십자가의 빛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숨겨져 있는 죄악들과 내면에 감추어져 있는 어둠까지도 깨닫고 그리스도께 고백하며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여러분 그렇게 우리 자신의 내면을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비추는 빛이 되어 준다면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자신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깨달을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것을 깨닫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 사모하고 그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가난과 겸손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사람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못 박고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빚어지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시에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우리를 새롭게 하는 능력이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십자가의 도를 깨닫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내가 그 은혜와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고백을 가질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에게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저는 십자가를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그분을 내어 주셨다고 하시는 그런 음성을 듣는 자리입니다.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우주적인 사랑의 상징이 십자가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늘 깨닫는 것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주님의 사랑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십자가에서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놀랍게 사랑해 주셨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자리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랑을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에게 전해줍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분이라고요. 여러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실 만큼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요. 그 하나님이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그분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깨우쳐 줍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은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7절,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긴다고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요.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가 어떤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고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그분의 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환난과 핍박과 박해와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에, 우리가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할 때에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 때문에 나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것처럼 느낄 때에 여러분, 그 사랑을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곁에 있는 사람들의 응원입니까? 곁에 있는 사람들의 사랑의 음성입니까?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는 채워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내면을 채우고 우리가 사랑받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아들과 함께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깨닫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 내면의 괴로움이든 문제이든 내 환경의 문제이든 여러분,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어디에 있다고요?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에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의 내면을 채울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이 채워질 때에 우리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고 하는 노래를 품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더불어 여러분, 십자가의 도가 능력이 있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는데요. 여러분, 십자가의 도에 담겨져 있는 그 복음의 말씀을 깨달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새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고 주님께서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면 여러분, 우리는 그 믿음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내가 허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받아주신 주님의 사랑이 내 곁에 있는 형제와 자매에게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면 그들을 우리가 허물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빛으로 나 자신을 조명한 사람들은 여러분, 그 조명의 빛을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비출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이 사람은 이래서가 안 되라. 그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받아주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그들을 받아주는 사랑으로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게 되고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화해와 일치로 이끄시는 능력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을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인 공동체의 특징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 공동체가 십자가의 도 위에 세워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차별하고 그리고 배척하고 그런 것은 십자가의 사랑과 거리가 먼 모습이죠. 초대교회가 그랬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벽이 허물어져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서는 자유자나 종이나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그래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한 사랑의 공동체를 세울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 십자가의 도 위에 세워진 교회 공동체의 능력이 되었던 것입니다.
필립 얀시의 책 중에 잘 알려져 있는 책이 있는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책이 있죠. 이 책에 보면 얀시가 한 여인의 이야기를 가져옵니다. 이 여인은 비참한 삶을 살던 여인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고 그리고 마침내는 길거리에 던져져서 생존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팔면서 살 수밖에 없었던 비참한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삶이 그렇게 비참하게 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여인에게 그렇게 권면합니다. 교회에 가봐. 교회 가면 당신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을 거야. 그러자 여러분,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교회 가면 내 삶은 더 비참해질 거야. 왜요? 교회 가면 손가락질 할 것이기 때문이죠. 교회 가면 더러운 여인이라고, 죄인이라고 배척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교회 가면 새로워질 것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교회 가면 내 삶이 더 비참해질 것이라고 낙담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여러분, 이야기를 읽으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주님의 십자가 사랑 위에 세워진 공동체인데, 그러나 현실의 교회들은 십자가 사랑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이 땅에서 보여주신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의인들만 받아들이는 사랑이었습니까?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었습니까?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분이 이 땅에서 사역하시면서 보여주신 사랑은 여러분, 죄인들을 사랑하시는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 곁에는 세리들이 있었고 창기들이 있었고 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주님은 다 받아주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받아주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하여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도입니다. 그렇다면 그 십자가의 도 위에 세워진 교회의 특징은 무엇이어야 하겠습니까? 죄인들을 향해서도 받아주는 사랑의 공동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차이를 차별로 바꾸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모든 이들을 품어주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여야 하는데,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는 도리어 벽과 담을 쌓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세상의 사람들의 시각보다 더 못하구나 그렇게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참 재밌게 읽은 책이 작가 정세랑의 50 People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는 우리 주변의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50여 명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들은 공통점이 있는데 그들은 각자의 삶의 무게와 고통을 다 끌어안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가까이 가면 인생은 비극이라고 한 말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고통에 굴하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가는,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마지막에 보면 한자리에 모이는 장면이 나오는데 극장에 불이 나는 그 비극의 자리에 이 50여 명의 사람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었다는 사실들을 나중에 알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렇게 작은 모습으로, 약한 모습으로 살던 그들이 서로의 힘을 모아서, 지혜를 모아서 그 위기를 극복해가는 이야기를 나중에 그 책에서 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작가의 시선을 생각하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떤 시선이냐면 우리 곁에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따뜻함이 담겨있는 시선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고난을 가지고 있는지, 이 사람에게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지를 작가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그들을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의 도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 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인물들인지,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사랑하는 존재들인지, 특별히 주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당신을 내어주실 만큼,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사랑하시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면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따뜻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따뜻한 시선은 그의 아픔까지 받아들이는 그런 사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따뜻한 사랑의 시선으로 받아들이는 공동체, 그 공동체를 우리는 십자가 도 위에 세워진 공동체라고 부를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의 치유가 일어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지혜라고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빈 마음은, 공허한 마음은 우주적인 사랑으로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허물과 죄악을 가지고 있는 모든 이들을 받아들이는 일치의 공동체를 세우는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십자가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에 합당하게 우리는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모든 관계가 새로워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금주 수요일이 성회 수요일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요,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깨달으면서 사순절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나의 과제를 나누고 싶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순절에 성경 필사의 일들을 우리가 함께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성경 필사를 하기 전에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작은 십자가가 있으시면 그 십자가를 성경을 필사하는 책상 위에 올려 놓으시면 더 좋겠고요. 여러분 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작은 십자가가 있으시면 그 십자가를 손에 붙들고 여러분 묵상하시는 시간이 되면 더 좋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없으면 가상의 십자가를 눈을 감고 그리셔도 좋겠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시면서 세 가지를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십자가에 우리를 못 박은 존재임을, 그래서 십자가의 빛을 통하여 나를 비추어 보며 회개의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사순절이 되면 좋겠고요. 둘째로는 십자가의 빛을 통하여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우주적인 사랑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는 내 곁에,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아 누리고 있는 사람인 것을 인정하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시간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그 십자가의 도에 사로잡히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 우리의 존재가 바뀌어지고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속에서 사순절을 보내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